여기 망태기 케이스이면서 다른 용도의 케이스도 됩니다. 대중소 사이즈로 세 가지를 하나씩 일단 샘플로 드려놨는데 뭐 흔히 보는 동그란 케이스예요. 요즘은 망태기가 케이스에 들어 좋은 케이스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죠. 그런 대용으로 쓰고 뭐 뜰채를 넣는 케이스도 되고 뜰채 프레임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그 다음 여기 앞에 주머니가 있어서 기타 소품도 넣어도 좋아요. 이렇게 소품 이게 있죠. 사이즈가 세 가지입니다. 뭐 여러 가지 다리 같은 거, 뭐 소품 같은 거 이런 거 넣어서 자크에 잠그면 넉넉한 또 가방이 될 수도 있어요. 별로 안 비싸네요. 얼마지 가격이 이게 뭐 7, 8, 9천 원? 네. 입고되어 있습니다. 다용 대중소라고 보면 되고 되게 크다. 잡동사니 뭐 넣는 걸로 되게 좋아. 천은 되게 두꺼워요. 은근히 천이 좋네. 관심 가져주세요. 매장에 하나씩 걸려 있어요.